네, 이번 영상에서는 8장 3절 동형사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동형사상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대수적으로 동일한 구조를 가지는 vector space끼리의 변환을 동형사상이라고 합니다. 사상이니까 함수일 수도 있고 뭐 앞에서 많이 배운 선형변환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함축적으로는 얘기했는데 사실 동형사상에 있다는 이 말 안에 다 담겨져 있는 개념들은 굉장히 큰 개념들이고 많은 개념들이 이 동형사상이라는 한마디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네, 이것을 사실 추상대수학에서는 굉장히 많은 분량, 시간의 분량을 들여서 이 동형사상에 대해서 배우긴 하는데요. 저희는 그것까지는 아니고 간단하게 선형대수 수준에서 동형사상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 동형사상 정의부터 한번 보는데요. 우리가 앞에서 쭉 계속해서 이제 선형 변환을 배워왔죠. Vector space V에서 W로의 선형 변환이 하나가 있는데 T가 있는데 이게 전단사입니다. 전단사고요. 그럴 때 이 T 변환 T를 동형사상이라고 합니다. 동형사상. 영어로 isomorphism이라고 하고 그때 T가 동형사상이면 W와 주어진 vector space W와 V를 동형이라고 하고 기호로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네. 네, 저희가 이걸 왜 동형을 배우냐면 한 가지의 어떤 벡터의 대수적 구조를 알면 W의 구조도 V와 똑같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V라는 vector space의 어떤 구조나 성질을 관찰하려고 할 때 W로 대신 뭐 그 구조를 관찰해도 되고 또 W의 구조를 관찰하려고 할 때 V vector space V의 구조를 관찰해서 네, 그 구조를 파악해도 괜찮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 동형사상이 이런 정의를 가지고 있고요. 첫 번째 동형사상 관련된 정리 하나 보면, 자, 모든 n차원 실벡터 공간은 Rn과 동형이다 라는 말입니다. 자, 이 말은 이렇게 할 수 있죠. 어떤 선형 변환 T가 하나 존재해서 n차원 실벡터 공간 V에서 Rn으로의 선형 변환 하나를 찾으면 되긴 하는데 최소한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네, 이게 전단사 전단사 선형 변환이다. 이걸 보여주면 됩니다. 네. 자, 그러면 증명을 해보죠. 자, vector space V의 기저를 S라고 해보겠습니다. 기저를 S라고 하고 n차원이니까 n개의 기저가 있겠죠. 이렇게 요거를 V의 기저라고 하고요. 자, 그러면 이 n차원 vector space V에 있는 임의의 벡터 하나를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기저의 1차 결합으로 이 벡터는 무조건 표현이 되죠. 그런 걸 K1, V1, K2, V2, KN, VN이라고 표현이 되고, 여기서 K들은 다 실수가 되겠습니다. 되죠. 그래서 여기서 n차원 vector space V에서 RN으로의 네, 전단사 선형변환 하나만 찾으면 되니까 선형변환 하나를 변환을 어떻게 정의해 보냐면 이 n차원 vector space V에 있는 이 원소를 이렇게 변환 T에 의해서 변환을 시킬 때 어떻게 하냐면 이 U벡터의 좌표, 기저 S로 읽은 좌표로 대응을 시켜 보겠습니다. 좌표. 자, 그럼 좌표니까 바로 계수들이죠. K1, K2, KN. 네, 기저 S로 읽었으니까 여기 곱해진 좌표, 이게 바로 기저 S로 U벡터의 좌표를 읽은 거죠. 그죠? 그러면 이제 U벡터가 n차원 벡터였으니까 이게 n개의 순서쌍이 되고 바로 RN의 원소가 됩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 대응이 되겠죠. 이 집합에. 자, 이렇게 정의를 해서 이게 선형변환이고 단사고 전사임을 보여주면 네, 증명이 끝납니다. 그래서 첫 번째 T가 선형임을 보이겠습니다. 선형임을 보이려면 스칼라 곱에 대해서 이제 만족하고 또 두 벡터의 합에 대해서 또 선형임을 보이면 되죠. 네, 그래서 하나 뭐 스칼라 C를 스칼라라고 하죠. Vector space V에 있는 스칼라라고 하고, 예, U랑 V를 vector space V에서 고르는데 n차원이니까 위에서 바로 이제 U벡터를 고른 것처럼 임의의 U벡터나 이렇게 골라보고요. 또 임의의 V벡터도 하나 고르는데 계수를 D라고 해보겠습니다. D1, V1, D2, V2. 마찬가지로 기저의 1차 결합으로 나타낼 수 있고, 여기서 KI가 DI가 모두 실수, N, 실수겠죠. 실수. N차원이 아니라 실수인 애들이죠. 자, 이때 요 U벡터의 스칼라 곱을 한 걸 한번 변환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U에서 스칼라 곱을 했으니까 여기다 스칼라 곱을 다 하는 거죠. 그럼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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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C를 다 곱하니까 CK1, CK2, CKN V 벡터가 되고, 이게 이 T라는 변환이 어떻게 정의됐냐면 요 기저 S로 읽은 좌표죠. 그러니까 기저가 이렇게 있으니까 좌표를 이렇게 읽으면 앞에 곱해져 있는 요런 실수들 모아서 이제 순서쌍을 만든 거죠. 그죠? 근데 요거는 RN에 있는 원소니까 우리가 유클리드, n차원 유클리드 공간에 있는 벡터 성질을 이미 잘 알고 있고, 스칼라는 밖으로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럼 C에다가 U벡터를 변환시킨 거랑 같으니까 스칼라 곱에 대해서 선형성이 또 만족하고요. 자, 이번에는 U벡터와 V벡터 합에 대해서 만족하는 또 보죠. 자, 이렇게 하면 요 두 벡터를 더하면 V벡터, V벡터 했으니까 K1 더하기 D1의 V1 벡터, K2 더하기 D2의 V2 벡터 이런 식이죠. 그죠? 그렇게 더한 거를 기저 S로 읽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K1, D1, K2, D2, KN, DN 이렇게. 자, 요건 물론 n차원 벡터고요. 자, 유클리드 공간이니까 AK1, KN까지 D1, D2, DN까지 이렇게 되죠. 네, 요거는 U 벡터를 변환한 거와 V 벡터를 변환한 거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쵸? U 벡터를 변환한다는 거는 U 벡터를 기저 S로 읽으니까 앞에 있는 K 계수들, V 벡터를 변환한다는 거는 V 벡터의 앞에 있는 곱해진 계수들을 모은 거, 네, 똑같죠. 그래서 이 두 가지 사실로 따라서 T는 선형임을 보였고요. 두 번째는 이제 단사 T가 1 to 1 one-to-one임을 보겠습니다. 단사는 이제 정의역 V에서 이 원소 두 개, 단 서로 다른 원소 두 개 선택해서 변환했을 때 그 변환된 벡터도 다르더라 이거죠. 그죠? 자, 다르다라고 했으면 사실 이 V 벡터와 위에서 U 벡터가 다른 거는 U 벡터와 U 벡터가 다른 거는 최소한 이 개수 중에 하나라도 다르면 벡터가 다르게 되는 거죠. 그죠? 그죠? 최소한 하나. 그걸 표현하면 최소한 i라는 게 존재해서 ki와 di가 하나라도 다르기만, 물론 다 달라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최소한 하나라도 다르게 되면 두 벡터가 다른 거죠. 그죠? 자, 이때 U 벡터도 변환시켜보고 V 벡터도 변환시켜 보겠습니다. 근데 선형임을 알았으니까 선형 변환시켜 보겠습니다. 자, 정의에 따라서 요거는 K1, K2, KN이고요. 요거는 D1, D2, DN이죠. 그쵸? 근데 예, 하나가 다르다. i번째 KI와 DI가 하나라도 다르게 되면 이 n차원 벡터는 달라지게 되죠. 그죠? 그러니까 정의역에 있는 다른 두 벡터를 선택했더니 예, 치역에 있는 예, 대응된 그 벡터도 다르더라. 네, 단사입니다. 자, 세 번째 T가 전사, onto인 걸 보여죠. 전사는 전사의 정의가 뭐였냐면, 자, 여기 이제 공역에 있는 벡터 하나를 선택하면 반드시 V 정의역에 있는 벡터가 T에 의해서 이렇게 대응되는 게 반드시 존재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있는 모든 원소 하나하나 하나가 하나가 다 대응이 돼서 V에 있는 원소 하나하나가 다 각각 존재해서 다 대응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걸 표현하면, 자, 공역에 있는 벡터 하나 아무거나 임의로 W 벡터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하나하나 다 선택해 본다는 거죠. 자, 그러면 W 있는 벡터는 RN에 있는 원소니까 뭐라고 해볼까요? W1, W2 해서 n차원, 유클리드 n차원 벡터니까 이런 식으로 n개 순서쌍으로 표현되겠죠. 자, 그러면 요 벡터라는 거는 어떤 V 벡터 space, n차원 벡터 space V에 있는 어떤 원소를 변환시켜서 W 벡터가 되게 하는 U가 존재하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죠? 그런 U를 어떻게 잡으면 되냐면 여기 있는 위에 있는 W1과 기저, W2와 기저, 요런 식으로 WN과 이죠. 이런 식으로만 잡아주면 요거를 선형 변환에 의해서 변환시키면 요렇게 나오죠. W가 되죠. 예, 그러면 요게 바로 변환시키면 요렇게 됩니다. 예, 요 변환의 정의 T가 그렇게 정의했으니까요. 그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읽어보면 공역에 있는 어떤 원소든 간에 항상 정의역에 있는 어떤 원소를 찾을 수 있어서 변환시키면 그게 공역에 있는 원소로 된다. 이게 했으니까 이 자체가, 문장 자체가 T가 전사이다 되죠. 따라서 1, 2, 3번을 다 모으면 1번, 2번, 3번을 다 모으면 선형이고 단사고 전사니까, 자, T는 동형, 야, 좀 더 적으면 T는 n차원 vector space V에서 Rn으로 동형사상이고, 이 말인 즉슨 V와 Rn은 동형이다. 네, 이렇게 증명이 됐습니다.